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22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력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아브넬이 이미 평안히 돌아갔을 때 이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전쟁을 하고 승리해서 돌아왔습니다. 그 와서 보니까 아브넬이 왔다 갔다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누굽니까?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 동생을 죽인 원수이기 때문에 빨리 사람을 보내가지고 다윗 몰래 아브넬을 다시 불렀습니다. 이 아브넬은 다윗이 부른 줄 알고 또 돌아왔죠. 그때 성중에 들어가면서 이 요압이 아브넬을 칼로 살해했습니다. 이것을 나중에 다윗이 듣고 나서 어떻게 반응을 했냐면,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즉 나는 이 아브넬을 죽이는 것에 관여하지 않았다. 즉 자기의 무죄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관여했다는 것이 알려지면 국민들이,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마음이 돌아가겠죠. 다윗에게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먼저 하면서 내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한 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대단히 심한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것은 나는 아브넬의 죽음에 관여하지 않았다. 나는 요압과 짜고서 아브넬을 죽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심이 중요합니다. 민심을 얻어야 통치할 수 있는데 민심이 떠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요압의 사건에 대해서 대단히 심하게 저주를 퍼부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아브넬이 갑자기 다윗을 만난 다음에 이제 통일왕국의 2인자로서 그 자리를 계속 보존하면서 여생을 아주 호화롭게 평안 가운데 살 생각을 하고 행복하게 돌아갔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겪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그랬죠. 이 아브넬은 권력의 욕심에 이끌려서 항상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보셋을 앞세워서 북쪽에서 다윗을 대적하는 일을 한 거, 벌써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아닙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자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것을 대적하고 이스보셋을 앞세워서 뒤에서 섭정하면서 그 권력을 계속해서 맛본 자입니다.
나중에 이스보셋이 사울의 처벌과 간음한 거 지적하니까 그때야 비로소 다윗에게 와가지고 자기가 누리고 있는 거 계속 다윗과 함께 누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오직 자기의 권력과 지위와 명예와 부를 지속하고 누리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욕심에 이끌려 사는 사람, 결국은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게 되고 그 결과는 참담한 사망이었습니다. 제명에 죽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내 욕심으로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지금 만족하고 있는가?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것입니다. 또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것이 나로 말미암은 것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잘 발견하시되 내 욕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면 빨리빨리 제거해야 될 것이고 내가 원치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이 계속해서 어떤 상황에서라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